자기야, 미안해. 오래 기다렸지. 스터디가 생각보다 늦게 끝나는 바람에. 아니야. 십 분밖에 안 기다렸는데 뭘. 어서 가자. 배고프지? 뭐 먹을까? 간만에 고기 먹을까? 고기는 무슨. 그냥 떡볶이나 먹자. 자기 돈 없잖아. 어? 아, 그래도 오늘 고기 먹을 정도는 있어. 됐어. 취준생이 뭔 돈이 있다고. 자기는 집에서 용돈도 안 받지 않아? 어? 어... 그냥 떡볶이나 먹자. 나도 용돈 거의 다 떨어져서 돈 없어. 뭐? 자기 엊그제 용돈 받지 않았어? 그때 용돈 들어왔다고 엄청 좋아했잖아. 뭐 전공책 사고 친구놈들이랑 술 몇 번 마시니까 없던데? 어? 용돈 꽤 많이 받지 않아? 그깟 백만 원 얼마나 한다고. 요즘 물가에 백만 원으로는 한 달도 못 살아. 아, 그래? 난 사십만 원으로도 사는데. 자기야, 워낙 알뜰살뜰하게 사니까 그렇지. 난 절대 그렇게 못 살아. 아, 그, 그렇구나. <laughs> 그나저나 지난번에 면접 봤던 곳은 연락 왔어? 어? 아니, 아직. 오늘 연락 오기로 했는데 감감무소식이네. 그래? 뭐 조금 있으면 연락 오겠지. 합격했으면 좋겠다. 나도. 얼른 내가 취업해야 우리 엄마 고생 덜 하는데. 크, 직장인 되면 얼마나 좋을까? 난 아직 학생이라 취업하려면 한참 멀었는데. 자기도 틈틈이 준비해둬. 직장인 되면 돈도 학생 때보다 더 많을 거고, 그러면 하고 싶은 것도 다 할 수 있을 거 아니야. 꼭 그렇지도 않던데 뭘. 캬, 좋겠다. 어, 잠시만. 나 전화 왔다. 여보세요? 네, 제가 김혜란인데요. 네? 정말요? 아, 감사합니다, 감사합니다. 네네. 어, 뭐야? 설마. 자기야, 나 합격했어. 드디어 나도 직장인이야. 오, 축하해, 자기야. 취업 축하턱 쏴야지. 오늘 고기 먹으러 가자. 그래, 기분이다. 오늘은 내가 쏠게. 가자. 오예. 그럼 한우로 먹어야지.
한 달 후. 엄마, 이번 달 생활비 오십만 원 통장으로 보냈어. 진짜 보낸 거야? 안 보내도 된다니까. 오늘 첫 월급날이잖아. 엄마 옷 한 벌 사입으라고. 아까워서 어떡했어. 그러지 말고 도로 보내줄 테니까 너 맛있는 거 사 먹어. 응? 에헤이, 진짜? 그냥 받아도 윤 여사. 그래도. 이번 달부터 아빠 치료 새로 시작해서 돈 많이 들어갈 거 아니야. 딸도 이제 돈 버는데 왜 계속 혼자 짊어지려고 그래. 고맙다, 혜란아. 내가 돈 더 많이 벌어서 우리 엄마 고생 안 하게 해줄게. 오십만 원밖에 못 줘서 미안해. 미안하긴 무슨. 너도 너무 무리해서 집에 돈 안 보내도 돼. 알지? 알겠어. 엄마, 나 이제 다시 사무실 들어가 봐야겠다. 이따 봐. 그래. 우리 딸 화이팅! 자기야, 바빠? 퇴근 언제 해? 어? 나 이제 퇴근하려고. 어, 그래? 나 그럼 자기네 회사 앞으로 갈게. 어? 우리 회사 앞으로 온다고? 자기 오늘 취업 스터디 있다고 하지 않았어? 아, 그거? 취소했어. 어? 취소했다고? 왜? 무슨 일 있어? 무슨 일 있긴 하지. 어? 뭔데 그게? 바로바로 오늘 자기 월급날이잖아. 어? 오늘 월급날 아니야? 그때 오늘이라고 말해줬던 것 같은데. 어, 맞아. 그걸 기억하고 있었구나. 당연하지. 직장인 돼서 첫 월급날이잖아. 그거 축하해주려고 회사 앞으로 온다는 거야? Of course. 오늘 자기 월급날이니까 축하 기념으로 킹크랩 어때? 킹크랩? 우리 맨날 돈 없어서 떡볶이, 김밥 뭐 이런 것만 먹고 다녔잖아. 그렇긴 하지. 자기 첫 월급날이기도 하고 킹크랩 한번 먹으러 가자. 그래도 그거 너무 비싸지 않아? 킹크랩이 비싸봤자지. 이런 날 아니면 또 언제 먹겠어. 그래도. 어허, 내가 자기 축하해주고 싶어서 그래. 난 괜찮은데. 자기 너무 무리하는 거 아니야? 어? 내가? 아니야, 괜찮아. 그럼 먹으러 가는 거다. 알았어, 그럼. 자기네 회사 땡땡역 앞 맞지? 어, 맞아. 그럼 이따 봐. 지금 출발할게. 그래.
두 시간 후. 어, 아, 잘 먹었다. 와, 나 킹크랩 태어나서 처음 먹어보는데 진짜 맛있다. 에? 자기 킹크랩 처음 먹어봐? 어, 이거 비싸서 먹을 엄두도 못 냈었거든. 에이, 진짜? 그 정도로 비싸진 않은데. 자기는 많이 먹어봤어? 어, 나 지난주에도 먹었는데? 지난주에? 아, 철용이 그놈 여자친구랑 헤어졌다 해서 킹크랩에 소주 한잔 했거든. 와, 무슨 소주를 킹크랩이랑 먹어? 유나는. 아무튼 잘 먹었다. 나도 <laughs> 간만에 잘 먹었다. 자기야, 나 나가서 담배 한 대 피고 있을게. 계산하고 나와. 어? 계산하고 나오라고. 어? 이거 내가 계산하는 거였어? 그럼 누가 하는데? 당연히 자기가 해야 하는 거 아니야? 아, 나는 자기가 나 첫 월급 탄 거 축하해주고 싶다고 하길래. 축하한다 했잖아. 나는 내가 사는지 몰랐지. 에? 당연히 자기가 사야지. 자긴 이제 직장인이잖아. 어? 그렇긴 한데. 나는 가난한 학생이고, 안 그래? 미리 말 좀 해주지. 나는 당연히 자기가 낼 줄 알았는데? 첫 월급도 탔으면서 너무 빡빡하게 구는 거 아니야? 아니, 빡빡하다니. 돈 이십만 원이 애 이름도 아니고. 너가 돈 버니까 당연히 돈 버는 사람이 사는 게 맞지. 난 학생이잖아. 아, 알았어, 그럼. 이번엔 내가 살게. 아싸. 잘 먹었어, 자기야. 아, 대신에 다음번엔 반반하던가 해. 자기 용돈도 받잖아. 에이, 용돈 받는 거랑 직장인이랑 같냐? 계산하고 나와. 나 나가 있을게. 뭐 저런. 며칠 후. 와. 어? 왜 그래? 어? 아, 아니, 적금까지 넣고 나니까 달에 내가 쓸 돈이 얼마 안 남아서. 에이, 그래? 그럼 적금을 넣지 마. 에이, 어떻게 그래. 지금이라도 차곡차곡 모아야지. 그래도 직장인이면 나보단 돈 더 많겠지. 엄살은.
그렇지도 않아. 청약에 적금에 오히려 내가 달에 쓰는 돈은 자기보다 덜 쓸걸?
그래? 뭐 그건 그렇고. 자기야, 이거 봐봐. 이거 어때?
웬 신발?
이거 예쁘지?
예쁘긴 하네. 뭐, 무슨 신발이 오십만 원이 넘어?
한정판이라 그래. 아, 이거 갖고 싶다.
자기 얼마 전에도 엄청 비싼 신발 사지 않았어?
아, 그거?
근데 신발을 또 사게?
그건 그거고 이건 이거지. 자기야, 그러지 말고 나 이거 사주면 안 돼?
어?
자기 직장인이잖아. 이거 나 하나 사주라. 응?
아니, 직장인인 거랑 선물하는 거랑 뭔 상관이라고.
왜? 직장인이니까 나보다 돈 더 많잖아.
아까 내가 한 말 못 들었어?
무슨 말?
적금 들고 청약 넣고 하면 달에 진짜 얼마 안 남는다니까?
적금을 안 넣으면 되잖아. 그러지 말고 이거 하나 사주라.
사고 싶음 자기 돈으로 사.
난 학생이잖아. 내가 이거 살 돈이 어디 있다고.
학생이라서 비싼 술 먹으러 다니고 하나에 삼사십만 원 하는 신발 턱턱 사고 그래?
그건...
내가 돈 벌고 있는 건 맞지만 여유 부릴 정도는 아니야.
참나. 사주기 싫으면 싫다 하지. 뭔 정색을 하고 그러냐 너는?
분수에 맞게 살자고. 여유 부릴 정도는 아니지만 그래도 우리 데이트할 정도는 되니까 제발 분수에 맞게 살자. 어?
참나. 알겠거든. 돈도 많으면서.
뭐라고?
아, 됐어. 사달라고 안 하면 되잖아.
며칠 후.
어, 자기야. 여기 여기.
뭐야. 급한 일이라 해서 왔더니 술 먹는 게 급한 거야?
혜란 씨 오랜만이네요.
아, 네, 안녕하세요.
아니, 내가 철용이 자식한테 자기 취업했다고 하니까 부르라고 해서.
아,
축하드려요, 혜란 씨. 와, 내 주위에 직장인 된 사람 처음 봐.
봤냐, 짜식아?
혜란 씨 회사 엄청 대기업 아니에요?
<laughs> 그냥 중견기업이에요.
에이, 그 정도면 대기업이죠. 겸손하시네.
감사합니다.
야, 먹고 싶은 거 다 시켜. 민석이는 언제 온대? 민석이 오 분 뒤면 온대.
민석 씨도 와?
어, 이 자식 올 때가 됐네, 그럼. 혜란 씨, 비싼 거 먹어도 되죠?
네?
야, 임마, 뭘 묻고 그래. 다 시켜.
캬, 이 자식, 넌 웬 복이냐? 이렇게 돈 많은 직장인 여친도 두고.
너랑 나랑 클래스가 다르잖아.
그럼 잘 먹겠습니다, 혜란 씨.
야야, 돈 신경 쓰지 말고 다 시켜. 자기야, 나 좀 잠시 봐.
어?
잠시 나오라고.
야야, 안주 시키고 있어. 나 잠시 나갔다 올게.
일 분 후. 뭐야?
어? 뭐가?
갑자기 급한 일이라 해서 불러놓고 이게 뭐냐고.
뭐긴. 자기 직장인 됐다 하니까 철용이 자식이 한턱 쏘라고 하길래.
그니까 그걸 왜 내가 쏘냐고.
직장인 된 건 자기니까.
뭐라고?
아니, 자기 취업 축하 자리인데 뭘 그렇게 정색을 하고 그래.
참나, 내가 언제 이런 축하 자리 만들어 달랬어?
뭐?
막말로 말이 좋아 취업 축하 자리지. 너 술 먹는 거 돈 내달라는 거잖아.
뭐, 무슨, 넌 말을 뭐 그렇게 하냐?
왜? 내 말이 틀려?
이런 날 꼭 그렇게 해야 직성이 풀리냐, 넌?
뭐?
돈 번다고 유세 떠는 것도 아니고.
내가 언제 유세 떨었다고. 내가 돈 벌어서 유세 떠는 건 너겠지.
뭐?
난 오늘 술값 내줄 생각 일도 없으니까 네가 내던지 알아서 해.
야, 야! 이렇게 가면 어떡해! 야!
다음 날.
혜란아.
어, 엄마.
자, 이거 받아.
어? 이게 웬 복권이야?
아니, 엄마가 엊그제 엄청 좋은 꿈을 꿨거든.
그래서 복권 샀어?
어, 꿈을 꿨는데 기분이 너무 좋길래 하나 샀지.
그럼 엄마가 확인해보지 왜 날 줘?
당첨되면 너 하라고.
엄마가 하지 왜?
엄마가 너 용돈도 제대로 한번 주지도 못했는데 이런 거라도 해주고 싶어서. 그리고 당첨될지 안 될지도 모르고.
그래도
이번 주에 당첨 발표한다니까 잊지 말고 꼭 확인해봐. 알겠지?
알았어. 고마워, 엄마. 꼭 당첨됐으면 좋겠다. 어? 잠시만. 나 전화 왔다.
어, 전화 받아.
고지왕이네. 무슨 일이야?
왜 내 연락 다 무시해?
무슨 연락?
너 어제 그러고 가서 내가 얼마나 개쪽당했는지 알아?
참네. 그건 내 알 바 아니고.
도대체 뭐가 불만인데?
몰라서 물어? 너 나 직장인 되고 나서 당연히 내가 돈 내는 게 당연하다는 듯이 굴잖아.
아, 그건 그야 돈 버는 사람이 돈 더 많이 내는 게 맞지.
막말로 나 취준생일 때 너가 돈 더 낸 적 있어?
뭐라고?
난 그때 너처럼 용돈도 안 받고 취업 준비하느라 알바도 겨우 하나 하면서 한 달 겨우 살았는데 그때 너 나보다 돈 더 낸 적 있냐고.
그, 그건...
그때 너 네가 놀러 다닐 건 다 다녀놓고 나한텐 같은 학생 신분이니까 돈 똑같이 반반하지 않았어?
그때랑 지금이랑 같냐?
뭐가 다른데? 그때 난 한 달에 이십만 원으로 살았어. 넌 한 달에 백만 원으로 살았고.
아, 알았어. 뭘 그렇게 꼬치꼬치. 앞으로 안 하면 되잖아.
진짜야?
알았어. 안 한다고.
앞으로 한 번만 더 그러면 그땐 나도 가만히 안 있어. 알겠어?
알았다고.
아, 알았어, 그럼. 며칠 후.
아, 헐. 곧 내 생일이네.
어? 그러네. 시간 진짜 빠르다.
아, 생일날 뭐하지? 친구 녀석들이랑 파티해야 하는데.
이번에도 하려고?
생일인데 당연하지.
지난 생일 때 술 취해서 가게 집기 망가뜨려서 거액 물어줘 놓고?
에이, 남자가 취하면 그럴 수도 있지.
하여간.
아, 그만. 잔소리 그만.
아, 맞다. 오늘 토요일이지?
어, 그런데?
엄마가 준 복권 확인해야 하는데.
에, 복권? 자기 그런 것도 해?
아, 엄마가 며칠 전에 좋은 꿈 꿨다고 사서 줬어.
어, 그래?
어디 보자. 이, 이게 뭐야?
왜, 왜? 당첨됐어?
이, 이거 내가 잘못 본 거 아니지?
뭔데? 봐봐. 어, 삼 등?
사, 삼 등이라고?
헐, 대박. 백만 원 정도 되네?
헐, 대박.
대박이다, 자기야. 백만 원이라니. 나 상금 당첨된 사람 처음 봐.
이게 꿈이야, 생시야. 백만 원이라니.
잘 됐다, 자기야.
고마워.
이걸로 뭐 할 거야?
글쎄, 지금 너무 어안이 벙벙해서.
그럼 이거 반띵하자.
뭐?
어차피 나 곧 생일이기도 하고 이거 반띵하자. 어때?
아니, 이걸 왜 자기랑 반띵을 해?
나랑 있을 때 본 거잖아.
반띵을 해도 우리 엄마랑 하지 왜 자기랑 하냐고.
나 곧 생일이잖아. 생일 선물 따로 필요 없이 이거 반띵해.
뭐라고?
그리고 연인 사이에 원래 이런 거 있으면 반반씩 나누는 거야.
그게 무슨 장난해?
왜?
연인 사이에 뭘 원래 반반씩 나눠. 엄마한테 나눠줄 거야.
참나 치사하게. 겨우 백만 원 가지고.
겨우 백만 원이든 겨우 천만 원이든 너랑 반반 안 한다고.
채, 진짜 자기 그렇게 안 받는데 개치사하다. 그래, 너 혼자 다 먹어라. 에이, 치사해서. 나 갈래.
아니, 왜 저래 진짜? 며칠 후.
자기야.
뭐야? 우리 둘이만 보는 거 아니었어?
내 생일이잖아. 내 친구들 다 불렀지. 안녕하세요.
아, 네, 안녕하세요.
우리 둘이만 파티하면 재미없잖아. 내 생일이기도 해서 다 같이 파티하면 좋을 것 같아서. <laughs>
아, 그래? 미리 말 좀 해주지.
혜란 씨, 복권 당첨되셨다면서요? 그것도 삼 등.
네? 그걸 어떻게...
지왕이 이 새끼가 말해주던데요. 혜란 씨 복권 상금 당첨됐으니까 오늘 혜란 씨가 쏜다고.
뭐라고요?
야야, 내 여자친구가 복권 상금 당첨된 걸로 쏘는 거니까 마음껏 시켜.
뭐야, 갑자기.
왜? 어차피 자기 내 생일 선물도 줘야 하잖아. 그냥 이거 술값 내주는 걸로 퉁쳐.
뭐라고?
오히려 좋은 거 아니야? 선물 뭐 사야 할지 고민도 안 해도 되고 더군다나 꽁돈이잖아.
하, 그래? 이렇게 나온다 이거지. 그래, 알겠어. 마음껏 시켜 드세요, 다들.
와, 진짜요? 아싸, 비싼 거 먹어야지. 야야, 왕창 시켜, 왕창. 잘 먹을게, 자기야.
별 말씀을. 비싼 거 많이 많이 시켜. 아주 비싼 걸로다.
오케이, 바리. 야, 술도 다 시켜.
몇 시간 후.
야, 너 어디야?
나? 보면 몰라? 집에 가는 길이잖아.
전화 받으러 간다며 왜 집으로 가는데?
집 갈 시간이니까.
지금 장난쳐? 술값 계산해야지.
내가 왜?
지금도 없어서 술값 계산도 못하고 있잖아.
네 생일 파티잖아. 생일자가 계산해야지.
야! 아, 갑자기 이러는 게 어딨어? 나 돈 없단 말이야.
그건 내 알 바 아니고.
야, 아, 야! 아, 나 진짜 돈 없다고. 아, 혜란아, 왜 그래?
이만 끊는다.
자, 자기야!
몇 시간 후.
너 진짜 미쳤어?
아, 그 얘기하려고 이 시간에 집까지 찾아왔냐?
그래, 너가 내 연락 다 제끼니까 찾아왔다, 왜?
미친놈.
뭐라고? 미친놈? 지금 누가 할 소린데? 내가 너 때문에 얼마나 개쪽을 당했는지 알아? 빨리 오십만 원 내놔.
뭐?
너가 계산한다 그래서 술도 개 비싼 걸로 먹었단 말이야. 술값 오십만 원 나왔어. 돈 달라고.
그걸 내가 왜 줘야 하는데?
진짜 쪼잔하게 이러고 싶냐? 남자친구한테 이 정도도 못 해줘? 어? 나 돈 없어서 철용이 새끼한테 빌렸다고.
어, 못 해줘.
야!
왜? 누구는 소리 못 질러서 안 지르는 줄 알아?
어, 어차피 꽁돈이었잖아. 내 생일이기도 했고. 그 돈 쓰는 게 그렇게 아깝냐고.
누가 아깝대? 네 새끼가 거지마냥 당연하게 여겨서 그렇지.
뭐라고? 거지 새끼?
그래, 거지 새끼. 네가 거지 새끼 아니면 뭔데?
야, 너 말 다 했어?
그래, 다 했다. 너 같은 새끼랑 연애를 한 내가 미친년이다, 아주.
야, 너 진짜!
거지 새끼도 아니고 빈대부터도 적당히 붙어야지. 안 쪽팔리냐?
뭐, 비, 빈대?
돈이 필요하면 노가다를 뛰어. 거지마냥 빈대 붙지 말고. 남자가 돼서 쪽팔리지도 않냐?
이, 이게 진짜... 너 나랑 헤어지고 싶어?
어, 너 말 잘했다. 당연히 헤어지지. 너 같은 빈대 새끼랑은.
뭐라고?
헤어지자고. 너 같은 거지랑은 도저히 못 만나겠다.
야, 야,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. 어떻게 헤어지자는 말을.
대가리에 빵꾸 뚫리지 않는 이상 너 같은 새끼를 계속 만나겠냐?
자, 자기야, 아무리 그래도...
자기 같은 소리하고 자빠졌네. 내가 왜 네 자기야, 이 걸뱅이야!
그, 걸뱅이?
그래, 돈이 필요하면 구걸을 하든 네 알아서 하라고. 난 너한테 호구 잡혀줄 생각 없으니까, 이 걸뱅이 자식아! 후기. 그 이후 저는 남자친구와 헤어졌습니다. 그 이후 지 친구한테 오십만 원을 안 갚았는지 못 갚았는지 친구도 저한테 연락이 오더라고요. 알아서 하라고 차단했습니다. 나중에서야 들어보니 돈 안 갚으려고 수쓰다가 민사까지 걸렸다고 하더라고요. 참, 저렇게 거지 새끼인 걸 왜 그땐 몰랐는지. 아무튼 지금은 헤어지고 열심히 직장 생활 중입니다. 지금이라도 저딴 자식한테 벗어나서 얼마나 다행인지 모르겠네요.